꿀팁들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월세가 19만 원이에요?
사실이 맞습니다. 시세보다 50% 저렴하게 공급이 되고 있고요. 기숙사형 청년주택을 올해부터 공급하고 있습니다.
살고 싶은 집입니다. 그죠?
주택을 자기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유롭게 고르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대학을 졸업을 하면은 혹시 나와야 되나요?
룸메이트를 바꿔주거나 조정을 해주는지.
기가 막힙니다. 하늘로 치솟고 있는 우리 집값과 임대료, 우리 청년들이 아르바이트에서는 이거 감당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청년들을 위한 다양한 청년 주택이 있다고 합니다. 이 어마어마한 거 지금 주거 어벤져스가 공개한다고 합니다. 우리 주거 어벤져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이 정보 오늘 전달될 수 있는 거죠?
네.
오늘 보시는 분들 뭐 깜짝 놀랍니까?
네, 꿀팁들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김사연 님도 어떻게? 자, 있습니까 정보?
깜짝 놀라실 만한 정보 많이 드리겠습니다.
생생정보통보다 더 대단한 정보가 있죠? 좋습니다. 예. 자, 오늘 많은 정보 방출합니다. 자, 우리 청년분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청년분들 나오셨습니다. 예. 우리 두 분은 어떤 마음으로 여기 나오신 겁니까? 네.
저는 이제 학교 때문에 지금 자취를 하고 있는데 그런 나라에서 운영하는 청년들을 위한 다양한 제도가 있다고는 하는데 아직 저희들한테 잘 정보가 전달이 잘 안 돼가지고 그거를 좀 네, 듣고 싶어서 가져오려고 나왔습니다.
몰라, 예.
저도 학교 때문에 부산에서 올라와가지고 자취를 하고 있는데 50만 원씩 돈 내는 게 아깝기도 하고 좀 알뜰하게 서울에서 자취할 수 있는 방법 알고 싶어서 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두 분의 마음 저희가 받아서 낱낱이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가 영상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영상 보시죠. 아, 여러분들 보셨죠? 기가 막힙니다. 인테리어부터 해서 뭐 정말 깨끗해요. 정말 살고 싶은 집입니다. 그죠?
와, 여기 근데 월세가 19만 원이에요? 이 19만 원 잘못 쓴 거 아닙니까? 19만 원? 이거 잘못 쓴 거 아니에요?
네, 오타가 아니라 사실이 맞습니다.
예? 네.
보증금이나 월세가 좀 부담스러운 청년분들을 위해서 기숙사형 청년주택을 올해부터 공급하고 있습니다. 시세보다 50% 저렴하게 공급이 되고 있고요. 아까 보셨던 개봉동 기숙사형 청년주택 같은 경우에는 2인실이 평균 19만 원으로 지금 공급이 실제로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8월에도 저희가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청년주택을 종로구와 서대문구에 공급을 했는데요.
아, 네. 네.
여기는 1인실이 보증금 60만 원, 월 임대료 30만 원대에 공급이 됐습니다.
아니, 보증금 60에 30이면 이거 엄청 싼 건데, 그죠?
그쵸.
근데 들어가 보니까 관리비가 뭐 200만 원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요, 관리비도 <laughs>
저도 그 청주택 들어본 적 있는데 저는 신청 자격 요건이 안 돼서 못 들어가더라고요.
네.
근데 혼자 사는 여자 학생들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예. 자, 자신 있게 하십시오.
네, 그럴 것 같더라고요.
못 들어가서 힘듭니까?
네.
그래서 화가 난 거죠, 지금.
<laughs> 네, 속상하더라고요.
저 들어간 애들 꼴보기 싫죠?
<laughs>
아, 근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혜택이 있어야 되니까. 네, 안 됐군요, 자격 조건이. 근데 뭐가 안 된 거예요, 자격 조건이?
네. 소득 구간에서.
소득을 많이 버나요?
집이 잘 사네.
네.
돈 많아요? 10만 원만 빌려줄 수 있습니까? 돈 많이 벌었어요, 그때는?
아, 제가 많이 버는 건 아니고 부모님 소득을 같이 보더라고요.
아.
저희가 이제 청년 주택을 공급을 할 때는요, 본인 소득만 보지 않고 이제 부모님과 본인의 소득을 같이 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부모님과 본인이 버는 소득의 합이 540만 원 이내인 경우에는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네.
예, 그 이상인 경우에는 기숙사형 청년주택 지원 조건에는 아쉽지만 부합하지가 않습니다.
안 되는구나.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여성이 요즘 혼자 사는 경우 불안하거든요, 치안이. 무서운 일도 많고, 그죠? 여성을 위한 뭐 정책 같은 거 있습니까, 여기 좀? 네.
꼭 뭐 여성만을 위한 건 아니고요. 근데 요새 혼자 사는 분들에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안전인데요.
네네. 안전입니다, 안전.
예.
네.
그 기숙사형 청년주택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공급을 할 때 안전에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네. 네.
그래서 CCTV나 방범 설비 그리고 출입 통제 시스템이 다 갖춰져 있고요.
네.
그리고 남녀 공간도 다 분리가 돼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고 안전하게 그리고 또 관리를 좀 받으시면서 사실 수 있다는 게 기숙사형 청년주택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저는 일반 대학교 기숙사처럼 사감 선생님 같이 이렇게
네.
네.
계시는 건가요? 제가 조금 개인적으로 자유로운 영혼이라 네, 사감 선생님 계시면은 조금 네, 그런 게 좀 궁금하네요.
그렇지. 그렇죠. 매일 또 저 유흥을 또 즐기셔야 되거든요. 그죠? 늦게까지 또 놀아야 되고 한참 놀 때 아닙니까, 대학생. 그죠?
네.
이거 뭐 간섭 받는 거 아니에요? 뭐 머리 깎아라, 너 뭐 이거 입지 마라. 이러면 힘들어요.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laughs> 아, 예.
아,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데 저 있습니까, 없습니까?
일단 관리를 해주시는 선생님이 있는 건 맞는데요. 저희가 주택마다 운영기관이 다르기 때문에 운영 규정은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번에 이제 예를 들어서 8월에 입주자를 모집한 청년주택 같은 경우에는 통금은 따로 없고요.
네, 그래서 좀 더 안전하지만 자유롭게 거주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여러분들 마음에 들었다면 곡을 넣으시고 아직은 좀 미흡하다 그러면 안 넣어도 돼요. 안 넣어도 됩니다. 아, 지금까지는 4개 정도는 괜찮았다?
네.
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일반 기숙사랑 또 뭐가 다를까요? 네.
그 일반 학교에도 다 기숙사가 공급이 되고 있는데요. 기숙사형 청년주택이 이제 학교 기숙사랑 비교했을 때 가지는 장점이라면 일단 평수가 조금 더 넓습니다.
아, 넓어요? 네.
1인실 기준으로 전용 한 5평 정도가 공급이 되고 있어서 기숙사보다는 조금 넓고요. 그리고 냉장고, 세탁기 뭐 이런 생활 필수 집기뿐만 아니라 조리시설도 저희가 같이 공급을 하고 있어서 집에서 밥을 해 드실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학교 기숙사 같은 경우에는 방학 때 그 방을 빼야 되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기숙사형 청년주택은 방학 기간에도 거주하실 수가 있습니다.
있죠. 네. 아, 방학 때도 사연이 하나 도착했습니다. 사연을 한번 읽어볼게요. 현재 인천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는 25살의 남자 대학생입니다. 부모님은 외벌이로 월소득 400만 원 정도고요. 학교는 성동구인데 매일 통학을 하려니 너무 지치고 시간도 아깝고 학교 근처로 자취를 하고 싶은데 기숙사형 청년주택 신청할 수 있을까요?
네, 신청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가능합니다.
네.
네.
그 기숙사형 청년주택은 대학생이거나 대학원생이거나 또는 만 19세에서 39세 이하의 청년이면 신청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대학생이시면서 부모와 본인이 버시는 소득이 400만 원 정도라고 했으니까 이제 540만 원 이하가 되셔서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네네. 좋습니다. 예. 지금 댓글이 좀 올라왔어요. 지금 댓글 보니까 김서연 씨는 왜 나왔나요? 라고 하는데 잠시 후에 여러분들 나옵니다, 얘기가. 그죠? 잠시 후에 담당이 있죠? 예, 가끔씩 추임새를 넣어달라고 합니다.
네.
예. 마네킹인 줄 안다고 하시는데 나옵니다, 이따가. 예, 나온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잠깐 쉬다가 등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살짝 요거 좀 와우 한번 해주시죠. 와우.
와!
와. 자,
네. 아, 그리고 혹시 더 궁금한 게 또 있었는데 친구랑 놀러 갈 때 기숙사형 청년도 외박 같은 게 가능한 건가요?
외박, 그쵸? 늘 저것만 <laughs> 연구하고 있거든요.
아, 그쵸.
외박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이거 중요합니다.
아.
기숙사 살면 제약이 있을 수 있으니까. 네.
네. 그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주택마다 운영기간이 달라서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뭐 외박에 대해서 크게 간섭하지 않는 그런 규정을 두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제가 기숙사를 8년 정도 살았었는데 여기 기숙사형 청년주택 같은 경우에는 막 룸메이트랑 갈등이 생기거나 좀 마음에 안 드는 경우에 기숙사 바꿔주거든요.
아, 있어. 여러 싸웠거든요.
네, 청년주택 <laughs> 네,
우리 이현미님, 네. 이겼죠, 맨날? 졌습니까? 이겼습니까?
다 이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겼습니다.
이겼습니까? 예.
역사가 있
머리가 앙큼 빠지거든요. 예.
자, 근데 그럴 경우 있어요, 솔직히. 룸메이트랑 그때는, 네.
그런 경우에도 이렇게 막 룸메이트 바꿔주거나 조정을 해주는.
아, 이거 분쟁이 있을 때. 네. 두 분도 지금 사이가 별로 안 좋거든요. <laughs> 예.
아니요.
사이 좋습니까?
<laughs> 아니, 사실 좋습니다.
왜 억지로 또 같은 또 핑크를 입고 와서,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네.
방을 나눠서 쓰시는 게 조금 불편하실 수 있고 룸메이트마다 약간 성격이 안 맞으실 수도 있는데요.
맞아요.
그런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감 선생님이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방을 바꾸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 기숙사형 청년주택 이거는 살다가 대학을 졸업을 하면은 혹시 나와야 되나요?
아, 졸업을 하면. 자, 이거 어렵습니다, 지금.
아, 예.
당황했어요, 당황했어, 지금. 당황했어요, 지금.
<laughs> 예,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안 했습니까? 네.
대학 사시다가 졸업을 하시는 경우에도 6년까지는 거주하실 수가 있어요.
최대 6년까지는?
네, 그래서 이제 입학을 하시고 졸업을 하시는 나이까지는 저희가 이제 안정적으로 거주하실 수 있도록 졸업과 상관없이 6년의 거주 기간을 보장해드리고 있습니다.
6년이 지나면 무조건 나와야 되는 거군요.
다른 청년에게도 기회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 6년 살다가 다시 신청해서 당첨되시는 분은 어떻게 될까요? 그럼 또 6년 사는 겁니까?
그런 경우에는 신청이 좀 어려우실 것 같고요.
아, 중복으로는 안 되는구나.
예, 그렇죠. 네.
제도를 조금 알아볼 수는 없을까요?
청년 매입임대주택과 청년 전세임대주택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임대주택이라고 하니까 조금 비쌀 것 같은데.
보증금을 조금 더 내시고 임대료를 낮춰서 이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보증금 1억 2천만 원까지 지원이 되고요.
거의 뭐 13만 원 정도 내면 된다.
각각 따로따로 보증금을 지원을 받아가지고 들어갈 수도 있는지.
각각 받을 수 있는지 이거 중요합니다.